오늘은 최근에 공개된 드래곤 라이징 시즌투 파트 이의 최신 소식을 정리했습니다. 예고편의 시작은 로이드의 환상 속 베아트릭스를 보여주며 시작됩니다. 이어서 시리즈 최초로 근원의 드래곤 중 하나인 근원의 가본 환상은 소스 드래곤들을 통해 볼 수 있는 실현 가능성이 높은 미래인데, 계속하여 베아트릭스가 등장하며 무의 공간으로 사라진 다른 캐릭터들도 돌아온 만큼 미래를 대회를 개최합니다. 참고로 소스 토너먼트는 원소 마스터만이 참가할 수 있는 대회고, 오랜만에 등장한 빛의 마스터 투명인간 미스터 페이를 포함한 크래글린과 보너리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황천의 공간에 갇힌 카이는 금지된 다섯을 마주하는데 탈출한 녹트를 제외한 네 명이 있어야지만 한 명이 보이지 않습니다. 조다나의 빙의됨이 없는 것인지 화면에 보이지 않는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 옥좌에 앉아있는 자의 사카시 조다나의 빙의했던 실루엣과 동일한 만큼 혼자서 능력을 사용하는 것을 보아 총 네 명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안 보이는 구석엔 본즈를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엔 마스터 도복을 입은 로이드를 제외한 토너먼트 도복을 착용한 닌자들을 보여주고 광기의 세계에 있는 드래곤 족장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닌자의 도복으로 유추했을 땐 초반 시점으로 추정되고 족장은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생기면 리우가 찾아낼 것이라 했지만
우리가 필요한 순간이 생긴다면 리우가 우릴 찾아낼 거다.
왕관을 쓰지 않은 것과 왠지 힘이 없어 보이는 족장이 오히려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데, 참고로 제작진은 시즌투 십일 화에서 각자의 드래곤 종엔 드래곤 여왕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가 밝혀질 것이라 했기에 드래곤 족장은 세계관의 미스테리를 풀어줄 중요한 역할이 될 것입니다. 토너먼트에서 열의 힘을 사용하는 와일드파이어, 장애물을 넘어가는 소라를 보여주는데 소라가 손에 쥔 지팡이의 디자인으로 추정했을 때 원소의 힘을 활용해서 만든 것 같고 이걸 중계 중인 로비, 그의 뒤 관중엔 멀로피안과 인간, 먼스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에 놀란 소라와 아린, 그리고 열의 원소를 사용하는 신더. 이번 시즌은 전체적으로 시즌사를 오마주한 만큼 패자의 능력을 빼앗은 첸처럼 능력을 빼앗은 것이 아닐까 생각하고 분리된 닌자 콤비 차량을 탑승한 소라는 어떤 드래곤을 따라가는데 해당 드래곤의 디자인은 환상 속 로이드에게 보여진 근원의 드래곤과 일치하지만 소스 토너먼트 자체가 소스 드래곤과 깊은 관련이 있어 선택된 디자인으로 보이고 구석엔 메카도복을 착용한 콜도 있습니다. 기계스러운 디자인에 누군가와 싸우는 로이드. 해당 캐릭터의 심볼은 경비원과 일치하기 때문에 토너먼트와 관련된 인물일 것입니다. 경비원과 싸우는 소라와 지로, 뒤에는 등산 중인 콜과 잔, 와일드파이어와 소라가 있습니다. 응원 중인 지오, 셰터스핀을 사용해 와일드파이어와 싸우는 신더, 장애물을 넘어서는 소라와 히트웨이브에게 구해지는 로이드, 수도원조차 귀여워 보일 수준의 근원의 드래곤을 보여주며 예고편은 끝납니다. 개인적으로는 요즘 닌자고 액션을 보면 전투신이 기대되고 특히 압도적인 근원의 드래곤이 돋보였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스포일러가 포함된 전체 줄거리입니다. 십일 화 모션의 문양. 아린과 닌자들은 아린의 부모를 찾던 도중 아기 용을 구출했고 미스테리한 인물을 알아냅니다. 그것은 소스 토너먼트. 그러나 닌자들은 토너먼트에 초대되지 않았지만 사원의 도시로 침입합니다. 십이 화 도시 속 사원으로 닌자들은 사원에 도달했고 한편 카이와 본질은 황천의 공간에서 탈출하려고 시도하며 남겨진 금지된 다섯을 피합니다. 십삼 화 그들은 연회를 위해 모이다. 토너먼트가 시작된 이후 닌자들은 우호적인 원소마스터들과 적들을 비롯한 원소마스터를 위한 연회에 참석하며 로이드는 환상 속 익숙한 얼굴을 대면한다고 하는데 베아트릭스의 쌍둥이 제아트릭스나 새로운 꿈을 꿨다고 생각합니다. 십사 화 미로 속으로 아린은 실종된 뿔에 대한 조사를 계속하지만 소라는 라스를 위해 일한다고 의심한 프락에게 시간을 내줍니다. 그러나 니아의 토너먼트 첫 번째 상대는 기억을 잃은 제이.
뭔데 친한 척이야? 태어나서 처음 보는 얼굴이라니까.
십오 화 통합된 우리는 추락. 신더와의 경기 중 와일드파이어의 성격이 문제가 되고 이들이 토너먼트를 이어가고 싶다면 고대 규칙인 템플 레이싱을 해야 한다 합니다. 이때쯤 닌자 콤보 차량이 나올 것 같네요. 십육 화 진실과 거짓. 아린은 닌자들이 템플 레이싱을 진행하는 동안 라스가 마스터로 인해 병합이 일어났단 얘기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미 벌어지고 있어. 대비할 시간이 더 필요했었는데.
어 형이야. 십칠 화 산산조각난 검. 아린은 뿔의 단서를 찾던 도중 템플 시티 내 박물관으로 향했고 로비에게서 소스 토너먼트와 소스 드래곤의 연관성을 듣게 됩니다. 십팔 화 단서와 범인. 로비와 블랙트는 제아트릭스의 힘을 옮기기 위해 부상 입은 로이드에게 방문하고 아린은 블랙트에 대해서 조사한 내용과 단서를 연결하며 와일드파이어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비밀 사무실로 따라갑니다. 십구 화 결승전. 아린은 병합의 진실을 알게 되며 콜은 뿔을 보호하기 위해서 남겨진 동안 로이드를 만나고 소라는 녹트와 싸우지만 와일드파이어는 더 이상 토너먼트를 막기에는 늦었다고 합니다. 이십 화 배신의 원소. 콜과 아린, 잔이 뿔을 보호한 동안 사원 게이트에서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고 힘을 잃은 원소 마스터들이 늑대 마스크 전사들과 싸웁니다.
뭘 봤는데?
힘이 빠지는.
마침 시즌사 원소 토너먼트처럼 대회 자체는 함정이었고 라스의 계획처럼 모든 힘이 주인에게 넘어간 것 같습니다.
모든 힘은 전부 마스터의 것입니다.
무엇보다 니아의 첫 상대가 무려 제이라니 얼마나 슬픈 스토리가 나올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닌자고 소식 중에는 잔이 주연이며 드래곤원이란 새로운 종족과 집중의 소스 드래곤이 새롭게 나온다고 합니다.